지금 시간은 몇 시냐면 여섯 시입니다. 밤을 샜어요.
계속 유행을 더 발전해 나가면서 시간이 지나도 세련된 룩으로 사랑받던 old money look이 알파 세대에게도 전달됨으로써 조금 더 school look 곧 preppy look으로 발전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옥스퍼드 셔츠는 어, 원단 개발한 것 중에 마지막으로 남은 게 옥스퍼드 원단인데.
지금 어제 밤새고 발표 끝내고 이제 집 갑니다. 와, 내 발표 끝내자마자 바로 기절해서 <laughs> 잠들었어. 교수님이 저 잘했다고 해주셨어요. 물론 그 잘했다가 그 잘했다가 아니긴 한데 어 잘했다 다음. <laughs> 하지만 나한테만 해줬다는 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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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곡물 라떼. 이거 두 개에서 얼마인지 아세요? 오천이백 원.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거의 어제부터 한 삼십 시간 무수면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몇 시야? 한 시 반, 두 시니까 지금 좀 밤에 일어날 것 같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저는 좀, 좀만 자고 올게요, 여러분들.
지하 이 층입니다.
지금은 주말인데 학교를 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친구 픽업해서 가려고 양재 쪽으로 가고 있어요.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소희 뭐지? Hey boy, it's gonna be alright. Hey girl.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Hi.
아, 살려줘.
믿고 참고 기다렸지.
아, 아, 죽고 싶어. 아,
자기야, 말을.
아이고.
야, 너한테서 왜 담배 냄새가 나냐?
저 사람 옆에서 피고 있잖아.
아, 그래?
겠냐.
아, 자기야, 놀래라.
겠니? 몇 시에 일어나?
학교에서 도착해서 뭘 먹을까?
근데 그쪽보다 여기가 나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응. 참치김밥.
아니야, 저까지 가는데 내 굴러갔다.
응. 와우, 쫄볶이.
고기 몇 년 만에 김치.
우와, 맛있겠다. 응?
왜?
옛날 감성. 아, 진짜 대박이다.
응.
음.
미쳤지?
음. 음. 이렇게 두 개에서 만 원이에요.
뺐어?
이건가 너 거?
자기야, 문 좀 닫아줄래? <laughs> 지금 계속 대기 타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주말에도 학교 오는 인생이라. 야, 근데 주말에 학교 오니까 나름 나쁘지 않은데?
괜찮아.
응.
마음이 편해서 그런가.
귀여워. 저의 에스프레소 잔입니다. 귀엽죠? 어, 야, 너무 귀엽잖아. 짜잔. 받침도 있어요. 야, 이거 집에서 먹어도 되겠어. 요거는 디저트 접시인데요. 뭐 색칠을 그냥 안 했는데 좀 아쉽긴 하다. 진짜 종강이 다가오고 있다. 오늘 하루 종일 운전만 하는 것 같네요.
아까 집에서 여섯 시 이십 분.
음.
여러분들, 저 지금 카페 가서 공부하려고 나왔는데 저 지금 후드 집업, 이게 따, 좀 따뜻해 보이긴 하는데 그냥 진짜 얇은 목도리고 후드 집업 하나만 입었단 말이죠. 근데 날씨가 미쳤어. 아니, 봄인데? 봄보다 따뜻해. 음. 음. 지금 어머 뭐야? 어머. 지금 스트레스에 관해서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스트레스에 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라 제가 스트레스 받아서 미치겠어요. 진짜 돌아버리겠어. 그만하고 싶어요. 이제 진짜 공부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laughs> 지금 새벽 세 시 십오 분. 인사해. 지금은 친구랑 공부하고 있고요. 내일 시험인데 오늘 시험이지. 오늘 <laughs> 한번 불닭을 몰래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유통기한이 이 개월이나 지났어요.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괜찮은 건가?
이제 외우려고?
어, 공부 언제 할 거냐고? 일단 라면 먹고. 유통기한 육 개월 지난 라면 냄새 맡아봤어? <laughs> 밀가루가 썩었다기보다 뭔가 좀 약간 밀가루 비린내? 맛있겠다. 이게 맞아? 아, 육 개월. 왠지 먹어서는 안 되는 맛이다. 저는 밤을 새고 오늘은 지하철 타고 가려고요. 운전 이대로 가다가 오늘은 진짜 운전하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안 되겠다 싶어서 오늘은 좀 일찍 나와서 지하철 타고 가려고. 지하철 타면 이제 가면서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좋아요.
더 적어줬고 그리고 디테일 잡은
제 작품을 보시는 분들에게 가을의 아쉬움을 달래주고자 계절을 품는 작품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전공은 리얼 종강입니다.
세 시간 확정. 나 어떡해.
왜? 망쳤어?
망친 수준이 아니야.
왜?
제대로 막 쓴 게 하나도 없어.
이게 맞아? 이게 맞냐고.
맛있겠다.
진짜 낭만 지기네.
내 말이.
맛있어?
맛있, 맛있.
아,
발표 잘했어?
발표 그냥 했어.
잘했냐고.
발표는 뭐. 음, 음, 음. 몇 시간 전에 라면 먹은 사람.
음, 음.
음.
도서관 가서 할 거? 이렇게.
이게 지금 분무기, 분무기인데.
에서 보이는 언어와 애니메이션에서 보이는 언어가.
Pricing 시작 눌렀어?
아니 이게 지금 이거 하고 있어.
아, 근데 왜 하지 말래 갑자기?
우리가 개꿀이지 하지 말라.
왜 이유가 있어?
그냥 그냥 하지 말라.
그래?
어, 응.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 기계를 다 사용 중이거든요. 우리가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둘이 거 같이 붙여서 뽑았어요. 존버는 성공한다.